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2일 월요일이고요.
네.
오늘은 special guest가 와 있는데요. 자기소개 <laughs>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laughs> 나야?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재영입니다. 네. 3년 반 전에 같이 이렇게 누나랑 합동방송 했었는데 그 이후로 처음 보는? 처음 보나?
잠깐, 밥이 온 것 같은데 벌써? 잠깐만.
저 트준생이냐고요? 트준생이 트랜스젠더 준비생 이런 거 말하는 거죠? 네. 맨입니다. 네. 달려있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3년 반 전에 한 번 방송을 합방을 했었는데 그걸 계속 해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한 명이긴 한데 맨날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너랑 내가 합방했었고 또 다른 남자 그 뚜란이라고 있는데 그 사람이랑 합방했었는데 맨날 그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고재와 합방해주세요.
네.
뚜란과 합방해주세요. 맨날 그렇게 말하고 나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한번 이제 큰맘 먹고 너한테 카톡을 했지.
아, 그랬구나.
<laughs> 씹었는데 음.
나는 갑자기 연락 와서 무슨 일 있나 했어.
아.
갑자기 연락 오면 돈 빌려달라 아니면은 <laughs> 딱 그거거든. 그래서 아, 무슨 일이 생겼나.
보이스피싱. 그래서 아무튼 고재는 그렇게 카카오 TV에서 같이 방송하던, 그러니까 따로따로 각각 방송하던 방송이 있는데,
네. 그렇죠. 아니, 그렇게 치면 우리는 아프리카 때부터 따로따로 방송했죠.
아, 맞아.
나도 베비였고 그때는 누나도 베비였고.
맞아, 맞아. 원래 아프리카 TV.
나도 애청자 수도 비슷했어. 저 그것도 탈퇴했어요. 아프리카도 탈퇴했어요. 카카오도 아이디 탈퇴하고, 인스타도 지금 탈퇴했어.
카카오까지. 인스타도?
약간 그래서 방송으로 받는 스트레스를 모두 다 날리고 무위자연으로 돌아가자 했는데 실패했어.
네. 어.
<laughs> 실패했어요.
한번 별풍 맛을 본 사람은 떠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그것도 인정, 그것도 인정. 확실히 근데 아프리카 할 때가 수익이 좀 많았죠.
맞아.
누나도 확실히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리고 그때는 막 인터넷 방송? 그때 당시에는 드립도 막 수위가 엄청 셌잖아요. 그래서 막 누나 보고도 막 형, 형 막 이러고 막 그랬었죠.
맞아. 지금은 약간 사회 분위기가 좀 바뀌어가지고, 그때 그런 분위기가 안 나오는데,
아, 그러네. 네. 오늘 자고 가시죠. 아, 오늘 제가 막차 전에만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네. 그럼 나 이후로 집에서 방송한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럼 내가 왜 유일했지?
음. 글쎄, 마음이 있어서가 아닐까?
<laughs> 머리 왜 넘기는데, 누나? 머리 왜 넘기는데? 오늘 머리 안 감은 것 같은데? 약간. 오늘 자고 가신다고 하면 100만 원 쏠게요. 누나.
고재 오늘 자고 갑니다. 못 가게 막을 겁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 가야 돼요. 저 가야 돼요.
문 잠그고 감금해야겠다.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 되었네요. 네. 아, 나 지금 궁금한 게 있어요. 페미들은 트랜스젠더인 여자를 어떻게 생각하나? 누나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데요?
내 이상형? 뭘 물어봐. 너지?
<laughs> 이상한 형이네. <laughs> 이상한 형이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가 딱 아는 일본어가 그거밖에 없다. はじめまして,私は 고재영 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음. 오.
중학교 일본. 누나는 국민학교 세대라 모르나?
아, 내가 집에 물이 다 먹어가지고 물 사달라고 했더니 큰 거를 막 여러 개 사와가지고.
아, 누나 작은 거보다 큰 게 좋잖아요. 이런 드립 해도 돼요? <laughs> 여기서도?
<laughs> 되지.
유튜브도 괜찮아요?
물론 크면 클수록 좋지만
이런 드립 괜찮아요, 여러분들?
좋아해, 봐봐.
아,
자, 일단 이거 메뉴 잠깐 소개시켜드리면요. 미스터 카츠 1개, 모짜렐라 치즈 카츠 1개, 일본식 소스고, 그리고 하나는 또 로제 소스.
밑에 있는 게 미스터 카츠라고요? 긴 게 이게 미스터가 아니라?
긴 게 물론 딱 사이즈도 뭐 미스터 같긴 하지만 그러게 또 하얗게 뭐가 가득 차 있네.
아, 3년 반 전 생각난다. 아, 진짜. 아, 진짜 색드립밖에 안 쳤는데 그때도 떡볶이 먹어가지고 누나가 떡이랑 그 메추리알 같이 먹어가지고 떡 하나 가운데 끼우고 메추리알 두 개 양옆에 두고 먹어가지고 막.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맞아요. 저 그때 20대였죠. 3년 반 전이 와, 진짜 그때 좋았을 때다.
뭐가 좋았어 그때는?
그때는 뭐 안 해도 되게 좋았죠.
뭐 안 해도 잘 이렇게 잘 반응이 잘 오고
그때는 솔직히 나름 무슨 반응이 와요?
신체적으로 어떤 혈액순환이라든지 이런 거.
아침마다 좀 화장실 갈 때 힘들었지. 아, 왜 그래요? 알잖아요.
아니 여기 밖에 올 사람이 없는데 불 켜져가지고 순간 저기 센서등인데 밖에.
어휴, 왜 그래 무섭게.
아니 너가 남자인데 너가 무서워하면 안 되지. 너가 날 보호해줘야지.
누나도 군대 갔다 왔잖아요. <laughs> 아, 누나 군대 안 갔어요?
나 군대 안 갔거든?
아, 그래?
면대야. 고지야 이쪽으로 좀 와.
응?
<laughs> 저기 화면에서 채팅창에 다 가려져 있는데?
아, 저 지금이 딱 예뻐 보여요. 괜찮아요. 아, 오른쪽 얼굴이 예뻐 보여서.
가까이 좀 와. 야, 일로 안 와?
누나 약간 목소리 굵어질 뻔했어요. 조심하세요. <laughs>
자꾸 튕기면 본성 나온다. 아, 그래?
부산 쪽은 여자들 사투리 쓰는 게 되게 귀엽다고 느껴지기보다는 조금 세.
세다고?
근데 대구가 진짜 귀여워.
난 대구가 더 센 것 같은데.
대구 사투리 잘 쓰는 남자랑 전화를 한번 해봐요.
나는 대구 남자보다 부산 남자가 좋더라고.
음?
가까이 있잖아, 부산 사투리.
저 서울 사람인데.
어? 왜 이러고 있어?
잠실본동. 누나랑 나랑 뽀뽀를 했다고요?
뽀뽀 안 했는데? 뽀뽀 안 했어.
아, 볼에 뽀뽀 그거 말하나? 장난하나?
오늘은 이제 볼까지 했으니까 진도 나가야지. 준비됐지?
아니요, 저 마음의 준비가 마음의 준비.
그런 거 없어. 다 필요 없어.
아니, 제가 필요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진도예요. 진돗개 이런 거 보면 기겁해.
나 이사 갈지 멀추 정했는데 방 3개야.
아, 후원 감사합니다.
방 하나가 비어.
거기다가 이제 집 넣으면 되겠다.
짐은 방 2칸에 충분해.
그럼 부모님 이제 놀러 오면 거기서 자면 되겠다.
침대만 딱 갖다 놓으려고.
아, 그러면 이제 구독자 이벤트 해가지고 구독자분들 자고 가면 되겠다.
왜 이래.
<laughs>
쉬었다가
창과 방패네, 창과 방패야. 와. 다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걸 그냥 옆에 두고 나중에 치워요, 그러면.
앉아있으면 내가 좀 치울게. 아니, 아, 그럴까?
방송 끝나고 치워요.
응.
미미랑 있을 땐 미미 보고 치우라고 하면서 남자 있다고 현모양처 인척하는 거 보소.
삭제했어요. 저는 파니님이랑 같이 방송하던 방송 직장 동료? 뭐라고 해?
약간 동료 느낌.
방송 직장 동료예요. 그래도 우리 진짜 3년 반 동안 보지는 않았지만 꾸준히 연락은 했다. 아닌가?
꾸준히는 아니고 그냥 종종.
너무 솔직한데?
괜찮은가?
<laughs> 솔직히 말하면 누나 이번에 연락 온 것도 한 2년 만?
맞아. 진짜 오랜만에 연락했어, 내가.
2년? 2년 만에 갑자기 연락 왔다니까요.
고재는 카페 모카 먹고 파니는 너 오늘 집에 모카 먹어.
그러니까 돈 빌리는 줄 알았지.
아니면 공차 시킬까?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요?
어.
누나는 큰 거 좋아하잖아요.
그렇긴 하지. 근데 오늘은 상관없어.
혹시 뭐 <laughs> 나랑 연관이 있는 거면 나는 큰 건데.
그래?
난 음료 큰 걸로 먹어요, 무조건. 이런 이제 중의적인 드립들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 계속 듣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하루의 재미로 봐주세요. 네.